안녕하십니까, 신지균 목사입니다. 신지균 목사와 함께하는 잠언 묵상 오늘 124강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20장 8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심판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절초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오늘 이 말씀으로 좋은 자리에서 좋은 일 하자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을 좀 이해하면 좋겠는데요. 8절은 선한 통치자의 심판에 대한 잠언이죠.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여러분, 이 문맥상 이 통치자는 의로운 통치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이런 통치자는 하나님의 공의를 대행해야 하는 그런 자신의 신분을 잘 그렇게 감당하는 자요. 따라서 하나님의 그런 보호와 인정을 받는 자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통치자의 권좌는 자기 안위를 취하고 또 위엄을 뽐내며 딴 사람들로 하여금 거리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존귀의 보좌가 아니라 공의를 베풀 수 있고 또 피해자를 구제하며 가해자를 벌하는 심판의 자리입니다. 통치자가 자기 일을 친히 감시한다면은 그 아래에 등용되어 있는 그렇게 등용되어 있는 그런 수하인들은 계속 긴장할 것이고 악한 행위를 그렇게 삼가할 것입니다. 이런 구절은 죄의 보편성에 대한 그런 말씀이죠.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여러분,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자기 스스로 죄를 사하였다라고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로마서 3장 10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누가 이를 능히 알리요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연상시키면서 잠언 16장 2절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는 이런 말씀과 그런 내용과 맥을 같이 한다라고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설사 스스로 결백하다고 주장해도 여호와의 엄격한 판단에서 볼 때에 그의 결백은 함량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마지막 여러분 10절은 거짓됨에 대한 여호와의 증오입니다. 한결같지 않은 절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여러분, 속이는 상거래를 두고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런 상거래는 신뢰를 깨뜨리고 또 유통 질서를 어지럽게 하면서 정의와 공의의 주인 되신 여호와를 속이는 그런 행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호와는 그것을 가증하게 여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명기 25장 13절에서 16절에 그렇게 율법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저울추와 말에 대한 그런 히브리어 문자는 돌과 에바이고 이는 이정조에 관해서 암시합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 상거래는 주로 저울과 말로 그렇게 이루어졌는데 그 팔 때는 작은 말을 사용하여 적게 주고 살 때는 큰 말을 주어서 많이 받아서 이중적인 그런 일을 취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자, 오늘 이 말씀으로 세 가지로 한번 적용하겠는데, 첫째는 좋은 자리에서 좋은 일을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왕들은 자기 마음대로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먹이는 목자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왕의 개념과 목자의 개념은 같은 개념입니다. 여러분, 지도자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그 공의와 정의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나라를 통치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은 이 세상의 나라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잘 통치하도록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권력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며 다른 사람을 자기의 마음대로 주물럭거릴 수 있기 때문에 탐욕을 부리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자리가 왕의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좋은 자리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좋은 국정을 운영하여서 그 백성들로 하여금 평강을 누리도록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이런 힘과 권력이 있을 때 악인들의 악을 제거해야 하며 흩어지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도자는 반드시 선을 베풀며 악을 제거해야 합니다. 지도자는 악인들과 세상의 도적들과 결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처럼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왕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요즘 기도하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고레스 왕 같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의와 선을 행하는 그런 왕이 되도록, 대통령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기도로 여러분 당을 떠나서 대통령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자기를 바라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우리 속에 있는 이 나의 이 죄가 내 속에 죄가 없다고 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요한 1서 8장의 말씀, 1장 8절의 말씀처럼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우리가 죄가 없다면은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범죄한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는 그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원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죄인이고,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 해도 역시 죄인의 신분으로 자범죄 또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굴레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죄를 없다 하시고 속죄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으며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할 능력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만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결별하고 의인의 신분을 얻을 수 있고 우리가 그 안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신을 죄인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죄에서 구원을 받으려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안에서 자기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의인이고 예수님 안에서 정함을 입었음을 확신해야 하는 것이고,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세 번째는 공평하고 정직한 삶을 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부정직하고 불공평하고 이중적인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저울을 속이는 장사를 하면 안 되고 무전유죄 유전무죄의 판결을 내려서는 안 되고 팔이 안으로 굽는 불공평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공과 사가 구분되며 어느 누구 앞에서도 항상 바르고 공정해야 합니다. 빌라도 같은 그런 판결을 내려서는 안 되며 장사치들과 결탁했던 종교 지도자들과 같이 그릇된 그런 이익을 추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제법 시간이 흘렀습니다만은 드라마 그 우영우 변호사 그 자폐 스펙트럼 그런 장애가 있었죠. 그런데 그런 장애가 있다 해도 실력으로 인정받는 그런 사회가 우리 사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드라마는 우리의 사회의 어눌한 부분을 보여주면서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될, 지향해야 될 그런 방향성을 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경제적으로는 선진국에 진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아직은 가치관과 그런 사상과 그런 정신들은 아직은 좀 부족합니다. 더 공평과 정의가 춤추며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대우받고 성실하게 노력하는 만큼 인정받는 그런 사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줄과 백, 학연과 지연과 혈연으로 사회의 공평이 무너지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기도를 드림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주의 하나님이 주신 좋은 자리에서 좋은 일을 하는 정치인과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대리통치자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우리 자신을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평가하고 죄인이지만 의인이 되고 죄 용서함을 받았음을 감사하며 겸손하게 하소서. 우리 사회나 공동체가 공평하고 정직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대통령으로부터 모든 위정자들, 모든 백성들이 공평과 정의를 행하고 바르고 선을 행한다면은 사사시대처럼 하나님의 그런 평강이 주어질 것이고, 그렇지 못할 때는 사사시대에 전쟁을 또 나라가 뺏기는 수모를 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서 자기 위치에서 특별히 좋은 자리가 주어진다면 더욱더 좋은 일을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